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주님과 함께 5분 묵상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은 이사야 21장 말씀을 묵상합니다. 본장에서 바벨론, 에돔, 아라비아의 멸망에 대한 예언입니다. 이사야의 예언은 바벨론 멸망과 유다지파의 함성 두마에 관한 경고와 아라비아에 대한 경고의 메시지입니다. 바벨론이 함락되었고 조각한 신들의 형상이 다 부서져 땅에 떨어져 있는 것을 만군의 여호와가 내게 보여주신 대로 너희들에게 고하는 것이고, 또 두마에 대해서도 주께 돌아오라는 외침과 아라비아의 게달의 영광이 1년 내에 쇠멸할 것이라 예언합니다. 게달은 아브라함의 처 하갈이 낳은 이스마엘의 차남 아라비아 부족들이 사는 곳입니다. 본문은 두 번째 바벨론 멸망의 예언인데, 죄악된 유다를 심판하는 도구로 사용되었던 바벨론이 심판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었던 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공의를 저버렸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바벨론은 BC 539년에 바사의 고레스와 메대왕 다리오의 공격을 받고 멸망했습니다. 본문은 바벨론 함락 시 느껴지는 공포와 그들을 침략하는 침략자들의 위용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돔에 대해서도 예언했는데, 에돔 땅 세일에 사는 한 사람이 이사야에게 묻는 질문으로 시작되는데, 아마도 형제국인 에돔이 하루빨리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촉구합니다. 아라비아에 대해서도 예언하는데, 아라비아 반도 전체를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에돔과 바벨론 사이의 사막지대를 가리킵니다. 솔로몬 시대 이후 이스라엘은 이들과 매우 밀접한 관계를 유지했으며, 또 그들이 동방민족의 침입을 막아주는 방어벽 역할을 했으므로 그들을 매우 신뢰했습니다. 하지만 아라비아는 BC 700년경부터 시작된 앗수르의 공격으로 그들의 영광을 잃어버렸습니다. 본문은 메대에 대해서도 언급하는데, 메대는 BC 625년 바벨론과 연합하여 니느웨를 침공, 앗수르 제국을 멸망시켰습니다. 이로써 메대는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 확고한 기반을 마련하고 영토를 넓혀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메대의 번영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카카레스 왕이 죽자 그의 아들이 권좌에 올랐지만 바사 페르시아 왕 고레스에게 정복당해서 속국이 된 것입니다. 성경에서 메대는 자주 바사와 같이 언급됩니다. 당시 바벨론이 멸망되리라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지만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행악을 일삼았기에 바사에 의해 멸망당한 것입니다. 이사야가 주변 여러 나라들이 앞으로 되어질 일들을 경고한 것을 보면 이사야는 외국을 다니는 상인들로부터 주변국의 정세와 타락의 문화에 대해서 잘 들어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것입니다. 어느 나라를 막론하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는 나라들은 선민 이스라엘을 포함하여 심판하신다라는 사실을 잊지 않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상고하며 기도하며 묵상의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사야 21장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을 외면하고 하나님을 멀리 떠난 나라와 민족들이 멸망한다는 사실 앞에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깨어 밤이 오기 전에 시기를 알 수 있도록 준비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는 진실로 속히 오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재림의 그날은 이 땅에는 엄청난 환난과 시험의 때가 온다 하셨사오매 캄캄한 시험의 때를 면할 수 있도록 예비하는 성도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